가족 간 갈등을 해결하는 지혜. 기독교에서 가족 간 갈등을 해결하는 지혜는 매우 중요합니다. 가정은 하나님이 세우신 첫 번째 공동체로서 서로를 사랑하고 이해하며 하나가 되기를 바라십니다. 그러나 현실에서는 가족 간의 오해와 다툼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우리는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야 합니다. 첫 번째로 배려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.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베드로에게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이는 무한한 용서를 의미하며 가족 간의 상처를 치유하는 데 필수적입니다. 가족 내에서 서로의 허물을 용서할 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게 됩니다. 두 번째로 겸손한 자세로 대화해야 합니다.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에서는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고 말씀합니다. 상대방의 말을 귀 기울여 듣고 성급하게 판단하거나 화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를 통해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습니다. 예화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. 한 가정에서 형제 간의 유산 문제로 큰 갈등이 있었습니다. 서로의 욕심과 오해로 인해 관계가 단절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. 그러나 어느 날 작은 형제가 형을 찾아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용서를 구했습니다. 형은 처음에는 마음을 닫았지만 동생의 진심 어린 사과와 눈물을 보며 마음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. 결국 두 형제는 서로를 용서하고 화해하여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깨닫게 되었습니다. 이처럼 가족 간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. 또한 상대방을 이해하고자 하는 마음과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함이 중요합니다. 에베소서 사 장 이 절에서 삼 절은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말씀합니다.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.
우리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도 하나님께서는 가능하게 하십니다. 가족을 위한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지혜와 사랑을 구하며 갈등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샬롬.